광수는 슈퍼데이트권을 쓸 때부터 뭔가 이렇게 부담스러워하는 게 느껴졌어.
응, 맞아.
슈퍼데이트권을 독이 든 성배라고 하면서 옥순, 순자 누구한테 쓸지 고민을 했는데 옥순한테 쓰고 싶어하는 게 느껴지긴 했어.
독이 든 성배. 응.
근데 그거를 쓰면 순자한테 어떻게 보일까 그거를 걱정되는 거지.
맞아. 자기가 뱉은 말이 있으니까.
음,
조금은 신경 쓴 것 같아. 자기가 너무 쓰레기같이 보일까 봐. 근데 사실 조금이 아니고 얘기하는 거 보면은 방송을 되게 신경 많이 쓴 것 같아.
음.
그래서 쓴 것 같은데 순자한테.
그리고 이제 광수 입장에서는 최종 선택까지 끌고 가고 싶었던 것 같아. 옥순이랑 순자를 어장에.
음.
결국에는 광수가 원하는 대로 됐잖아.
응,
광수가 순자한테 쓰고 옥순이 광수한테 쓰고.
맞아. 나 조금 궁금했던 게 광수가 순자랑 데이트하면서는 too much talker가 아니었을까?
근데 분명 그랬을 것 같긴 한데.
근데 오히려 순자랑 얘기할 때는 약간 정상적으로 보여. 그러니까 그렇게 과하게 보이지 않고 순자도 뭔가 대답하고 이렇게 다른 여자들 데이트할 때 보면은 다들 약간 초점을 잃거나 그렇잖아.
어, 맞아.
근데 순자는 잘 대화해.
응. 어,
그리고 나는 보면서 어, 광수가 왜 본색을 드러내지 않지? 이런 생각도 <laughs> 들기도 하고 잘 받아준다.
순자가 잘 받아줘.
근데 사실 잘 받아주는 건 정숙도 진짜 잘 받아주고 옥순도 잘 받아주는 편이거든. 상대가 얘기하는 걸 일단 듣잖아.
응. 아, 그건 맞아.
근데 이건 잘 받아주는 게 아니고 그냥 둘이 대화가 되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잘 거기서 껴드는 거 아니야?
아, 이렇게 껴든다?
응, 순자가.
그럴 수도 있겠다.
그게 왜냐면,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어떤 느낌이냐면, 경청의 느낌이라면, 순자는 진짜 대화를 하는 느낌이야. 막 그걸 깊게 이해하고, 어, 나랑 너무 잘 통해.
음.
나랑 너무 잘 맞아. 그냥 진짜 대화가 잘 되는 걸 수도 있어, 둘이.
아, 근데 맞아. 갑자기 생각났어. 광수도 약간 되게 말을 장황하게 길게 한 스타일이잖아. 근데 순자도 약간 그런 게 있어. 순자도 막 뭐 물어보면은 살아온 인생 자체가 자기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게 느껴진다면서 설령 지금 하는 일이 좀 무너져도 또 일어나서 다시 뭔가를 해낼 사람 같다는 이렇게 길게 이렇게 문장을 이어나가잖아.
응,
근데 이런 거 자체가 되게 광수랑 결이 맞네.
그치.
어, 결이 맞네, 둘이.
그래서 사람들이 광수랑 순자랑 너무 잘 맞는다고 둘이 만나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하고 있어.
둘 만나야 되는데. 아, 아쉽네.
근데 왜 광수는 노래랑 비트박스 안 해? 왜 궁금한 게 노래랑 비트박스 왜 순자랑 옥순 있을 때 안 하는 거야?
어, 왜 안 했을까? 진짜 궁금하네. 어, 광수가 근데 스킨십 얘기를 왜 자꾸 하는 거야? 난 좀 얘기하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?
스킨십?
어, 이게 이 면접 질문에 있는 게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야.
마지막에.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 스킨십 질문은 거의 최종까지 간 사람만 받을 수 있는 질문 같거든.
아, 그래?
응.
근데 정숙한테도 했을 수도 있어. 왜냐면 정숙이 그 그 방에서 얘기하잖아.
예고편에서?
나한테도 그 질문 똑같이 했다고. 근데 나는 이 질문 자체를 왜 하는지가 좀 궁금해.
그러게. 근데 이거의 의도도 잘 모르겠어. 어쨌든 광수가 파혼의 경험이 한번 있다고 했잖아. 근데 뭐 그거랑 관련될 수도 왜냐면 전에 결혼을 하려던 사람이 미스터 황 같은 사람이 있었을 <laughs> 수도 있어. 스킨십을 안 좋아한다. 별로 안 하고 싶어 하고. 아니면은 지금 스킨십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았어.
맞아, 막 손 내밀잖아, 순자한테.
어, 어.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잡아보고, 아니, 잡아보고 내 심장이 떨리는지 확인해보고 싶은 거야.
떠보는 거야?
그냥 그럴 수도 있잖아. 잡았는데 심장이 콩닥콩닥 할 수도 있고, 아무런 느낌이 없을 수도 있고.
어, 어. 그럼 마음 확인의 용도다.
그럴 수도 있고. 근데 뭐 사람들은 지금 변태 같다고 하는데.
약간 그 옛날에 그 사람 알아? 호텔 미리 예약해놨다고.
아, 그, 맞아.
뭔가 나는 갑자기 그 사람이 확 떠올라서
누가 크리스마스 이브 날인가?
미리 예약해놨다고 호텔 <laughs> 그거 같이 가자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잖아.
어, 어,
근데 왜냐면 지금 아직 사귀지 않는 상태잖아. 어떻게 보면 소개팅 상대인데 몇 번 그냥 약간 삼프터 단계인 거지. 근데 거기서 스킨십을 물어보는 거야. 굳이? 왜? 뭐 하려고? 왜 여자 입장에선 그런 생각 들지? 왜 보통은 물어보지 않잖아. 스킨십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면서 이렇게 맞춰지는 건데 스킨십을 띡 하고 물어보는 거잖아. 이 스킨십이란 단어를 왜 굳이 물어보는지가 궁금한 거지.
음,
독특한 뭔가 있나?
그럴 수도 있어. 아니면 스킨십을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.
좋아한다고 이렇게 물어보나? 이 질문 자체가 굉장히 평범하지 않아.
그치. 그 스킨십을 좋아하니까 뭐 나중에 과한 요구를 할 수도 있는 거지.
평범하지 않은.
음.
이 말이 좀 놀랐어. 광수가 이 나는 솔로라는 걸 얘기하면서
쓰레기 짓 하는 교화라고.
비교를 해서 더 좋은 상대를 만나고 싶었다면서 여기 나는 솔로 자체가 비교하라고 쓰레기 짓하라고 만든 곳인데 라고 했잖아.
음.
나는 솔로가 그런 곳이어서 나 처음 알았어. 비교하라고 만들어 놓은 곳이야, 여기가? 마음에 드는 짝을 만나라는 곳이지. 뭐 5명 중에 뭐 비교하세요 이거 아니잖아.
아, 5명을 동시에 만나보고 직접 비교해보세요.
그게 아니잖아. 그래서 뭐 다른 사람들을 막 다 너무 순애보로 착하게 뭐 정석으로 한다.
그치.
그러면서 내가 느끼기엔 다른 사람이 약간 아, 멍청이들 나처럼 비교하고 만나야지 이런 느낌이어가지고
음, 무시 발언이 될 수 있어. 나처럼 똑똑하게 해야지.
마치 뭔가 소비할 때 뭐 하나하나 비교하고 사야지 왜 그걸 그냥 사 이런 느낌.
음,
하나하나 다 따져보고 사야지 막 그러면서 설령 비난받더라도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고. 하지만 누구보다 신경 쓰고 있지.
그리고 결국에는 걸렸잖아.
이게 보니까 본인이 얘기하는 걸 제일 조심해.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써. 나 그거 되게 신경 쓰는 사람이야.
제일 신경 쓴다.
너 진정성 있어? 너 진정성 있는지 의심돼. 이런 말 하는 사람은 진정성이 없어.
진짜.
진정성 없는 사람이 이런 말 하는 확률이 높다.
음,
아, 그리고 막 그런 얘기도 했잖아, 이 사람이. 무슨 자기 얘기 엄청 하면서 난 조금 사고방식이 올바르지 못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자기가 양날의 검이다.
음.
나 자체는 항상 잘 갈아진 검이라고 생각했는데 만약에 뭔가 잘못되면 리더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한다.
아, 어,
그러니까 나는 잘못 없고 이런 나를 제대로 못 써? 그럼 리더가 잘못한 거야.
음,
나는 이렇게 멋진 검인데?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고 좀 놀랐어.
그거는 너무 남 탓하는 거 아니야?
난 완벽해. 나 자신에 대해서 매겨놓은 등급이 되게 높은 사람인 것 같아. 근데 이 등급이라는 말도 이 사람이 했잖아, 오늘 데이트에서.
아, 그 기차.
사람이 다 그 사람의 그레이드에서 뭐 열심히 노력한다고 하면서 등급이라고 어쨌든 다 나누고 있는 거잖아, 이 사람이.
그럼 이 사람은 어쨌든 사람을 급으로 판단한다는 걸 수도 있잖아.
급으로 판단하는 거야.
판단하는 거지.
이미 판단 많이 해왔고, 그러니까 이게 입 밖으로 그냥 나오는 거야.
말이 많은 사람이니까.
응. 그게 이 사람이 계속 막 신경 썼잖아. 아, 내가 방송에서 이 말 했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좀 후회된다고 영호랑 얘기하면서 그랬잖아. 근데 이런 발언도 좀 있을 것 같아. 이런 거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도. 너무 자만하는 이런 모습.
아, 그리고 그 편지도 끝까지 미뤘다가 주잖아. 사실 나는 편지 이렇게 쓰는 사람 처음 보거든? 어, 나 이 사람한테 편지 써서 줘야지 이러고 쓰고서 바로 주는데 이 사람은 이걸 써놓고 이게 전략에 따라서 어,
맞아. 진짜 전략이지. 이 사람한테 지금 진심 사랑이 아니야. 이건 사랑이 아니야.
그니까, 그니까.
어떤 진짜 비교를 통해서 얻어낸 최상의 결과일 뿐이지 이건 사랑이 아니지. 최상의 결과에 다다랐을 때 아, 그래도 아무래도 내가 순자를 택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다 라는 결론에 도달한 거지. 그 자의식 과잉이 되게 심해. 그러면서 자기 얘기를 저렇게 길게 장황하게 한다는 것 자체가 나에 대해서 할 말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잖아. 근데 그것도 되게 본인을 멋지게 얘기해. 굉장히 멋진 나.
아, 근데 그 영호한테 얘기하면서 자기가 방송에 나가면 안 되는 멘트를 했다고 하는데 그게 뭔지 궁금해.
그냥 이 사람 말이 많아서 말 실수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야. 본인이 문제가 될 발언을 했다는 걸 알고는 있네.
나는 광수가 계속 옥순이랑 순자 사이에서 고민하잖아.
응,
근데 확실히 뭔가 옥순한테 마음이 있는 게 더 보이거든?
응, 맞아, 맞아.
근데 끝까지 고민하다가 나중에 인터뷰할 때 순자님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해. 근데 나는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진짜 순자를 더 좋아하는 게 아니고 옥순은 날 선택하지 않아서 순자를 선택할 거예요.
순자가,
이렇게 하는 것처럼 난 느껴져.
음,
그러니까 이 사람은 호감이 아니고 확실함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 같아.
아, 좀 더 퍼센티지가 높은 걸로?
음. 그러니까 확실함에 베팅을 거는 거지.
음, 아, 그러네. 그럴 수 있겠다.
음. 그러니까 어쨌든 둘 다 호감이 조금씩 있는 건 맞아.
호감이 없는 건 아닌데.
아, 근데 호감도만으로 따지면은 옥순이 높은 것 같아.
그치.
어, 어.
둘 다 사귀고 싶어.
그, 그렇게 얘기하잖아.
둘 다 사귀고 싶은데,
둘 다 사귀었을 거라고.
둘 다 사귀고 싶은데.
응,
그리고 옥순이랑 좀 더 사귀고 싶은데, 만약에 내가 옥순한테 했다가 여기는 그게 없잖아.
응.
다시 순자한테 갈 수가 없는 거잖아.
그치.
그러니까 더 리스크가 적은 쪽을 선택하는 거지.
어. 그래, 근데 그것까지 계속 생각을 했던 것 같아. 순자를 선택해도 옥순이랑 혹시 연락할 수 있을까?
어, 여지를,
그래서 계속 카톡을 얘기하고 전화 얘기한 것 같아. 너 전화번호 알 수 있어? 이걸 계속 물어본 것 같아.
혹시 순자랑 안 되면은 옥순이랑 연락하려고.
어, 혹시 추후에 뭐, 만약에 되더라도 헤어질 수도 있잖아.
어, 그치.
어, 형거 아닐 수도 있으니까. 그때 가서 이제 한번 연락해 볼 수 있는 거지.
그럼 광수랑 순자는 현커가 안 됐겠지? 될 수가 없겠지?
어, 안 됐지. 안 됐어, 안 됐어. 순자 성격에 마지막 날 이거 알고도 선택했을 것 같아. 되게 싸늘하게 식은 표정으로 편지를 다시 보고 있었잖아. 예고편에서.
어, 왜 근데 다시 보는 거지? 다른 마음으로 다시 보는 건가?
그렇지 않을까? 얘가 뭐라고 썼었지? 그러니까 정확히 다시 이 차가워진 머리로 다시 한번 보는 거지.
음, 뭐라고 씹으렸는지.
음.